이카로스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밖에도 막 이런 게 있네. 아이씨. 안에서만 너무 삽질했어요. 이래서 사람은 이카로스처럼 멀리서 볼 줄도 알아야 돼. 이거 아닌가? 이거 뭐가 많아요, 그죠? 이게 아닌가? 미치겠네. 아, 올리버 겁나 많네, 여기. 어, 제일 큰 거 있다. 와, 드디어 찾았어요. 와, 고생하셨습니다. 아, 힘드네. 이제 뱀의 계곡으로 가서 뱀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호버스 타고 달리겠습니다. 호버스! 호버스 빨리 와. 나 힘들어. 교정이 나랑 같이 뛰는 거야? 이라! 휘, 휘, 휘바, 휘바. 오, 또 새로운 건 발견했습니다. 여기 또 무슨 요새라서 귀찮은 놈들이 많을 것 같아요. 와, 이거 봐. 난리도 아니네. Oh my god이네요. 인생에 쉬운 게 없습니다, 형님들.
Ella.
어쩌겠어요. 쉬운 게 없으면은 참고 해야지.
They'll be on high alert here.
어, 깜짝이야. 바로 죽일게요. 일단 지휘가 한 마리 잡았습니다. 나 숨었땅. 바보얌 여기 있다. 하하.
아무도 못 봤죠? 저 물음표 뜨는 새끼부터 죽여야 돼. 이렇게. 그래야 애들이 신고를 못 해가지고. 숨어 있을게요. 몰래 몰래 올라가서 저 새끼부터 잡을게요. 빠부얌! 여기 있지롱. 어우! 갑자기 불 붙이고 그래요, 혼자. 아, 이 병력이 어마어마하게 많네, 진짜. 도편도 또 있어, 여기? 와, 난감하다. 진짜 요새답지 않게. 아, 요새답네요. 와, 씨, 너무 많네, 병력이. 일단 얘 뭐냐, 가장자리부터 하나씩 죽여갈게요. 야, 이 바보야, 니 동료 시체 들고 오니? 이미 죽었는데? 그래도 동료의 하나 인정합니다. 전 저런 스타일 좋아해요.
But they have a true thirst for blood. You can't beat them.
야야야, 떠들지마.
I hope he knows what he's doing, or we'll all be meeting Hades sooner than we thought.
어디서 맹수 소리가 들리지? 또다시 정복전이 가능해졌어요. 제가 하도 애들 잡고 다녔더니. 빠샤! 아, 날이 밝았네. 이거 큰일이다. 애들 자면서 깨어날 텐데요. 빠부얌! 시야를 넓게 가지렴. 저 지휘관 저기 쳐 자고 있네요.
아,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노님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엘유알님. 자고 있는 거 조지겠습니다! 빠부 자식아. 어우씨, 몸빵이 엄청 세네? 피 회복해주고. 테라스? 야이씨, 잡았죠. 사령, 아, 사령관이었구나. 사령관이어가지고 셌어요. 어휴, 힘드네요. 적들이 많으니까 쉽지가 않네. 자, 템 새로운 거 얻었으니까 새로 낄게요. 방어 높, 높은 게 장땡이죠. 됐어. 야, 이렇게 많이 죽였는데. 어, 깜짝이야. 아, 이제 수두로 빽빽해. 빨리빨리 잡을게요, 그냥. 귀찮은데. 아니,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왜 그래. 오면 넌 죽는 거야, 임마. 오지마. 바보. 야, 마음껏 활개쳐라! 나 말고, 나 말고, 임마. 자, 곰을 미끼로 저는 뒤에서 찌르겠습니다! 하하. 다시 한번 암살. 곰이랑 잘 싸워라, 얘들아. 넌 내가 살려줄게. 나를 위해 이랬으니까 살려줄게. 이게 불 붙이면 안 돼요. 제가 그때 불 붙였다가 개고생했어요. 지원군 엄청 와요. 저기 지휘관 한 마리 더 있죠. 얘 지금 시체 발견하고 그랬나?
암살 때리고 시작할게요. 빠샤! 한 번 더! 해주고. 야, 너 왜 서있어? 아니, 아, 너 왜 앉아있어? 빠샤! 멋있게 잡았어요. 자, 이제 거의 다 잡았어. 보물 하나, 둘. 아, 용병색이 또 왔네? 도편이 또 어디 있다는 거야, 이거? 일단 저희 보물부터 얻겠습니다. 좋은 건 아람. 안 좋은 건 왔어요. 이 새끼 여기까지 왔어? 아이씨, 저놈부터 잡을게요. 안 되겠어. 너무, 너무 끈질겨. 자식아. 너 상대 잘못 잡았다, 이 자식아. 불공격, 빠샤, 빠샤. 쌍칼 대비. 빠샤, 빠샤, 빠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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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피하고. 찹, 찹. 찹. 아유, 한 번 못 피했어요. 어, 두 번 못 피했어요. 잡아뜨리고 찌르기. 짜. 아, 용군들이 너무 쫓아와요. 피곤해. 또 온 거 아니지? 아, 로이로지 걸리고 있어. 일단 보물부터 얻겠습니다. 찾았당. 어? 드디어 아빠의 투구를 벗어 던지나? 아빠, 아빠의 투구보다 더 좋은 거 나왔어요. 찹차! 얘네 피라미드, 어이! 이거 봐, 이거 봉화 집히면 안 돼요. 이거 큰일 나. 지원군들이 엄청 몰려와요. 피라미드.
어우, 곰 죽었네. 불쌍해라. 빠샤! 한 마리 더! 빠샤! 이래서 시야가 넓어야 돼요, 사람은. 자, 보급품 세 개 태우기. 저기로 갈게요. 두 개 보이네요. 쟤는 지네 팀 남은 애들 다 죽었는데 혼자 저러고 있네. 바보. 아니, 올라가지 말고 여기서 태워야지. 간단하게 끝내겠습니다, 이 자식. 빠샤! So easy, man. 싹 다 잡았어요. 미안, 쇠고기가 땡겼어. 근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와, 국고! 과연?
That should slow down the Athenian conquest.
야, 천 원 얻었어. 대박. 이 맛에 요새 텁니다. 아니, 뭐, 근데 요새가 진짜 거대하다, 여기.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아니, 뭐, 끝도 없어요, 요새가. 아니, 아니, 뭐하니? 여기 뭐가 있지? 아, 여기 있다, 배편. 자, 이제 차이고 다 찾았습니다. 빠샤. 아니, 아이템 못 오고 태워버렸네. 짜짜. 내려가, 내려가. 보물 있네요. 아예 좋진 않아요.
아니, 아니 내려가 내려가. 왜 그래 나한테. 좁혀놓고 갑시다. 아니 내려가. 컨트롤 쉽지가 않아요. 자, 드디어 마지막 보급 마지막 터, 태우겠습니다. 아니 여기 요새 너무 거대해가지고. 아니 왜 또 왜 올라가는 거야 대체 너. 누가 어쌔신 아니랄까봐. 아니 아니 그렇지. 자, 드디어 완료했습니다. 데스피나 요새. 아, 힘들었어요. 이제 뱀의 계곡이 목적이었죠? 아, 까먹었네 이거. 올라가자 올라가. 야, 또 뭐 왔니? 와, 빨리 처치할게 그냥. 일로 유인해서 처치할게요. 징글징글하다 진짜. 야, 일로와. 휘파람 볼게. Come on, come on, man. 짜식아! 어? 니 죽기 쫓아갔구나. 어, 이 자식 개도 키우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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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셉시기! 짜샤! 책략가닥기 불어라. 어? 짜식아. 피하고, 어? 피하고 치기. 너도 피하면 나도 피하고. 다시 한번! 찹! 찹! 어우, 씨. 말라까! 빠샤! 어우, 잔인하게도 죽인다, 근데. 어우, 지긋지긋한 놈들, 진짜.
아니, 가만히 있으면 사는데 애들이 굳이 죽을 길을 찾아와요. 웃긴 놈들이야. 아, 힘들어서 포보스 좀 타고 갈게요. 포보스! 옳지, 옳지. 좋았어. 야이씨, 일로와, 일로와. 나 스트레스 받아서 니 때문에 일로와. 사냥 좀 하자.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저기서 동기화 포인트 한번 찍겠습니다.
Ella.
야씨, 멋진 경치 감상하시죠? 마치 우리나라의 가을의 설악산과 같은 풍경입니다. 알록달록 멋있죠? 됐고. 후! 덤불에 떨어지면 안 죽어요. 그냥 떨어져도 안 죽지만. 자, 이카로스!
Nikolaos warned me of snakes in the grass, but I wasn't expecting this.
그래, 드디어 찾았다! 방금 엘페르노 얘기 나왔죠? 드디어 찾은 거야. 뱀 같은 새끼. 아닌데? 이게 끝인가? 어우, 애들이 엄청 많네. 어우, 힘들어요, 힘들어. 자, 지휘관부터 처치하고 가겠습니다. 우.
다리 다쳤으니까 좀 천천히. 어우, 이 자식 여유롭게 산책을 하고 있네. 여유롭게 저 앉아서 산책하고 있죠. 지휘관이라고. 후회하게 만들겠습니다. 치명적인 길게 눌러서 암살 때리겠습니다. 안녕? 쫙! 길게 누르기 만 삼천 대박났죠? 한방에 보내버렸어. 일반 사람들도 많아요. 일반 사람들 다치지 않도록 조심할게요. 전 성인군자입니다. 야, 이건 뭐야? 무슨 뼈가 이렇게 있어?
Stop right there!
뭐 스토어 right there, 임마. 보지도 못했고. 일단 찔러버리, 찔러버릴게요. 아이씨! 망했다. 빨리 처치할게요, 이 자식. 아, 역시 낮이니까 확실히 잠입이 쉽지 않아요. 빠샤! 덩치 큰 놈 조기고 일단. 어우! 피하고 찔러야 되는데 이 방패가 참 까다롭네요. 일단 이건 발 걸고 치기. 이건 방패를 못 막아요, 이건. 피하고 피하고 잽잽 찹찹 쌍칼제비. 자, 겁먹지 마세요. 이놈 그냥 암살을 때려도 죽, 죽을 것 같죠? 약해서. 그렇죠. 한 방에 죽이고. 저 이놈, 위에 있는 놈부터 처리할게요. 아니다, 아니다. 이놈부터. 쫙! 야, 근데 여기 은행님이 참 이쁘다. 남은 게, 이 안쪽에도 뭐가 막 있네?